일본의 여자 승려가 수행을 하는 주코사원. 이 사원의 새로운 여승려 레이호와 그의 하녀 린토쿠가 임명이 되었습니다.
この度、京の本院よりとして霊峰様とお付きの林徳が到着しました。よろしくご指示に従うよ。
が本寺でございます。当院とあの二体 の仏が祀 られております。
레이호는 승려의 안내를 받아 사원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と言いますと、はい、本寺は男子の僧ばかりゆえ、この辺りから先は互いに立ち入らぬよう暗黙。
사원을 둘러보던 레이호는 남승려 슌카이를 보게 됩니다.
あの者は
本寺の僧で春海様と申すものでございます。
尼寺の教会内より本寺の方へ戻っていった様子。これも暗黙のうちの何とやらですか。
霊峰様、何をそ のようにお考えそばしているのです。
그날 저녁 하녀 린토쿠는 레이호에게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묻습니다.
何 も考えており ません。
林徳、何を考えかわかります。
聞くまでもないでしょ
そのような邪険なことをおっしゃると許しませぬぞ。
사실 레이호와 린토쿠는 서로의 육체를 탐하는 사이입니다.
う。やめて、林徳、許して、許して。
그리고 레이호가 남자의 관심을 보였기 때문에 린토쿠는 질투를 합니다.
脇の虫を起こせ ると誓うか 言わぬか。 脇の虫など起こしておりません。
あの本寺との教会で男の僧を見た時のあの目、何を欲しがっているのかちゃんと分かってるのだ。素直に申さぬか。
레이호는 린토쿠에게 사과를 했고 그렇게 둘은 뜨거운 밤을 보냅니다.
も う脇心を起こさぬゆえ、私を抱い ておくれ。
다음날 아침 레이호는 슌카이를 봤던 곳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슌카이가 여승려 묘신과 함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슌카이와 묘신은 비밀 연인 관계이며 둘은 종종 서로 사랑을 나누는 사이입니다.
両親殿、そなたの美しい全身を見せてくれぬか。
そのようなこと。
二人だけの夢事。妙心殿。ではここで別れよう。
묘신과 헤어진 슌카이 앞에 레이호가 나타났습니다.
春海とか申されるのはあなたですね。
お噂は伺っておりました。今日からのお越し、ご苦労に存じます。
噂の告げ主、妙心ですか。最前からの そなたと妙心とのすべて 存じております。
레이호는 방금 전 둘이 사랑을 나누는 장면을 목격했다며 슌카이를 협박합니다.
相撲の掟を破ればどのような刑罰があるか。
私一人ならどのような処刑も受けましょう。妙心殿だけはお目こぼしください。この通りです。
心より返と誓う。
슌카이가 용서를 해달라며 빌자 레이호는 폭포 아래에서 수도를 하라고
お許しいただけます か。
ただし懺悔の祈りをして正常な体にならねばなりません。
지시합니다.
はい。
滝の中で祈るのです。最前のような生まれたままのならば早速行に入りなさい。
그렇게 슌카이는 폭포 아래에서 수도를 시작합니다.
春海殿、
레이호는 슌카이에게 욕망을 잊었는지 묻습니다.
煩悩が本 当に立てます。
그러자 슌카이는 이제 묘신을 잊었다고 답을 합니다.
違います。どうか妙心 殿のことは。
女性の乱 用を見ても、
그런데 갑자기 레이호는 옷을 벗고 슌카이에게 다가갑니다.
このように肌に触れられても、あの妙心とやらへ 下賤の出の女にしか感じんのか。
레이호는 대놓고 슌카이를 유혹합니다. 슌카이는 결국 욕구를 참지 못하고 레이호와 관계를 갖습니다.
まことの男とはこのようなものか。今日初めて男とい うものを知る。
레이호가 남자와 처음 관계를 가졌다고 고백하자 슌카이는
あなたも私たちも同罪です。
自 分たちの罪を免れるため、私をもてあそんだというのか。
오히려 협박을 시작합니다.
妙心を助けるための給与の策。
それほどまでに妙心を。
묘신을 사랑한다는 말을 들은 레이호는 질투에 눈이 멀어 묘신의 죄를 빌미로 그녀를 고문하기 시작합니다.
下賤の身で私 に逆らった罰を受ける のじゃ。懲らしめておやり。思うさま懲らしめるのじゃ。
良いの土壌。
開けてくださ い。
슌카이는 사원에 찾아왔습니다.
霊宝様に会わせてください。開けろ。
何事です。
離せ。
春海殿、何のためにここへ。
霊宝様に会わせてください。会えば分かってもらえることだ。
春海殿、さもなくもお目通りは叶いませぬぞ。春海様。
妙心、霊宝様、妙心の罪はない。
결박당한 슌카이는 묘신을 풀어달라고 하지만
解いてください。
この女への思いを捨てれば、もしやといえ ば、この者はたった今女で亡くなるのです。
레이호는 묘신을 포기해야 풀어준다고 협박을 합니다.
責めるなら私を責めろ。私は諦めやしないぞ。やめてください。やめな。
諦めますか。その方はどうです。
묘신 또한 슌카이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결국 레이호는 묘신의 그곳을 불쇠로 지져버립니다.
月照、お奉 行様のところに行 くのです。
사원의 여승녀들은 더 이상 레이호의 행포에 참지 못하고 관청에 신고하려고 합니다.
もうこれ以上あの方のすること放っておくわけにはいきません。
この寺は取り潰しになってしまいます。
人の命には代えられません。放っておけばあの霊宝様をきっと。
심한 고문을 당한 묘신은 결국 숨을 거두고 맙니다.
妙心、妙心、妙心、妙心。
슌카이와 단둘이 남은 레이호는 다시 한번 그에게 대시합니다.
これで二 人春海殿、このようなことをしたのすべてそなたを私一人のものにしたいため。せめて一言、哀れと思う心があるのなら一言なりと。春海殿。
そば寄るな。そなたを人間と思ったのが私の間違いだ。
그러나 슌카이는 단호히 거절합니다.
あっち行け、近寄るな。地獄へ落ちろ。妙子。
고백을 거절당한 레이호는 칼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슌카이의 목을 쳐버립니다.
春海様、
슌카이의 머리를 끌어안고 레이호는 결국 실성을 해버립니다.
これやっと私一人のものになりました。春海様、もう私から離れられません。あなたは口も聞けず、もう話はしません。私一人っきりのもの。
관청의 순사들이 사원에 나타났습니다.
下がれ下がれ下がれ。
그러나 레이호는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순사들에게 화를 냅니다.
下郎ども、格差の三宅の姫としての狼藉か。下がれ下がりおろ。
ためらわずに行け。おない。
私を捕らえるつもり。
절망적인 순간이 된 레이호는 자신의 배를 담가버립니다.
霊王様、霊王。
린토쿠는 쓰러진 레이호를 보고는 실성을 해버립니다.
이번 사건에 가담한 여승녀들은 모두 십자가에 매달려 있습니다. 한 판관은 죽은 레이오의 시체와 미친 린토쿠마저 십자가에 매단 것에 대해서 너무 심한 판결이 아니냐는 말을 합니다.
難波死んだ者 や気の暮れた ままで処刑する のは行き過ぎでござろう。
何を申す。この女どもは特に極悪非道の者たち。貼り付けは当然の報いでござる。
刑罰は両刃の剣とか申す。行き過ぎた見せしめを行っては罪を咎めるはずの刃がかえってご時世を傷つけることになりますぞ。
移民ども、来い。容赦なくやれ。
그렇게 5명의 여승녀들은 십자가에서 최후를 맞이합니다.
恐ろしいのは女子の心。恋する男を自分のものにす るためも あえて覚悟 するのだろうか。
판관은 여자들의 집념이 무섭다는 말을 하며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聚光院二層霊宝林行慶孫英周知以上5名、貼り付けの刑に処す。
영화 주코사원 비구니 살인사건은 도쿠가와 여자의 형벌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번 작품은 일본의 에도 시대의 사원을 배경으로 벌어지는 여러가지 일들과 여자 승려 제인에게 가해지는 잔혹한 형벌을 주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고 여승녀들의 사랑과 질투가 참으로 무섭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승려들끼리 자행되어진 미꾸라지 처벌은 정말 오늘 꿈에 나오지 않을까 걱정도 됩니다. 이제 이 도쿠가와 여자의 형벌 시리즈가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조만간 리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의 의견을 꼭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있습니다. 이상 라이크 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